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9장 10절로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아멘. 초대교회를 박해했었던 사울이 다메섹까지 제자를 추격하던 중에 길가에서 주님을 만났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게 된 사울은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서 주님께서 지시한 대로 시내에 머물렀습니다. 지난주 말씀 저희가 9절 말씀을 보게 되면 사울은 어둠 속에서 3일간을 금식하며 기도를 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오늘 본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메섹에는 아나니아라고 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아마도 신실한 제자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10절 말씀입니다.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기도 중에 환상을 보았습니다. 만약에 아나니아가 여러분이 아나니아의 입장이었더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셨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중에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여러분들을 불러서 말씀하신다면 먼저 깜짝 놀랐겠죠. 아, 주님 진짜 진정이십니까? 저에게 찾아오신 것입니까? 그러다가도 좀 의심하는 마음이 들 수도 있겠죠. 진짜 주님이 맞으신지 손에 못자국을 보여주십시오. 도마처럼 물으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아나니아를 보게 되면 예수님과 만나는, 주님과 만나는 장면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대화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아나니아는 환상을 통하여 우리 주님과 만나고 교제하는 것에 상당히 익숙했음을, 그러한 신앙생활을 계속 누려왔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주님께서는 아나니아더러 사울을 찾아가라 하고 명령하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때로 주님의 말씀, 주님의 명령을 알면서도 지키지 않을 때가 있죠. 하루 종일 분을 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알면서도 분을 떨쳐버리기는커녕 묵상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만났을 때 마음 한편에서는 내 이웃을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도 그 말씀이 떠오를 때면 자꾸만 그것을 눌러놓는 우리의 모습을 볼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단지 양심의 가책으로 떠오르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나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거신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을 하시겠습니까? 김명환 목사야, 너희 교회에서는 왜 금요 철야 예배를 드리지 않느냐? 나는 특별히 산에서 철야 기도하는 것을 무척 좋아하는데 스위스는 산도 많고 알프스에서 전교인 철야 기도회를 하면 어떻겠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면 어쩌시겠습니까? 따라야죠. 다행히 아직까지 그런 말씀은 하지 않으셨습니다. 만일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신다면 죽으라면 죽는 시늉도 낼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본문의 아나니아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기도하는 사람, 신실한 사람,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환상을 보는 그 아나니아는 주님의 말씀을 거절하였습니다. 그 내용이 13절과 14절에 등장합니다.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한 권한을 대제사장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아나니아가 한 말을 우리 현대식으로 조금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뭐라고 했겠습니까? 주님, 참 이상한 말씀을 하시네요. 주님께서 잘 모르시나 본데 그 사람 정말 나쁜 사람입니다. 제가 이미 그 사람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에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아나니아는 참으로 경건한 사람이었는데 그에게 치명적인 단점이 한 가지가 드러났습니다.
그는 주님의 말씀보다는 여러 사람들에게서 들은 이야기를 더 중요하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주변에서 접하게 되는 다양한 정보를 이용하여 사울에 대한 자신만의 이미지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누가 뭐래도 사울은 이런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그 사고의 틀이 깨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설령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환상 중에 말씀하시는 거라 할지라도 그의 머릿속에 고정되어 있는 이 편견은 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베른 한인교회에 출석하고 계시는, 또한 오늘 방문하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 교회에 얼마나 출석을 하셨습니까? 이제 몇 주 출석을 하신 분들도 계시고 혹은 몇 년, 몇십 년을 출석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또한 그 중에서는 오랫동안 한 교회에서 함께 생활하신 수십 년을 함께 해왔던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한번 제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렇게 오래도록 함께 교회 다니시는, 주님 안에서 형제 자매로 함께 신앙생활을 하셨던 분들, 여러분들은 그분들을 속속들이 알고 있다라고 자부할 수 있으십니까? 수년에서 수십 년을 같은 교회를 다니면서 서로의 기도 제목도 듣고 서로의 어려움도 듣고 서로에 대한 이야기, 또한 서로의 이야기도 직접 듣기도 많이 하셨을 텐데 정말 서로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계십니까? 서로의 마음속에 어떠한 고민이 있는지, 어떠한 신앙적인 어려움을 지금 가지고 있는지, 어떤 것을 하나님 앞에서 다짐하고 살아가고 계신지 알고 계십니까? 설교 전에 저희가 사랑의 인사 나누자고 옆에 계신 분들, 뒤에 계신 분들과 웃으면서 인사를 나눴습니다. 서로 웃으면서 인사를 나눴지만 그 웃는 얼굴 너머에 그분에게 어떠한 고민이 있는지, 어떠한 슬픔이 있는지, 어떠한 어려움이 있는지 보셨습니까? 알고 계십니까? 아무도 감히 다른 사람을 속속들이 알고 있다라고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날마다 판단합니다. 서로에 대하여 들어온 이야기들로 서로를 판단합니다. 들어온 것들, 아는 정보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진 지식으로 우리만의 가치 체계를 세워놓고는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야 라고 마음속에 각 사람에 대해서 정의해 놓기를 좋아합니다. 사울에 대한 아나니아의 편견은 너무나도 정당한 것이었죠. 만일 우리라도 1세기의 유대 땅에서 살았더라면 우리 역시도 사울을 두고 나쁜 놈, 피도 눈물도 없는 놈, 냉혈한 이렇게 욕을 하지 않겠습니까?
사울은 초대교회 제자들에게 도저히 구제받을 수 없는 사람, 아니 구제받아서는 안 될 사람이었습니다. 걸어다니는 흉기였고 또한 시한폭탄을 들고 다니는 테러리스트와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무엇을 하느냐에 늘 주목하면서 우리의 보고 들은 정보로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고정관념 만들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그 생명에 주목하시기 때문입니다. 죽어가는 생명이 새로운 생명을 얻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상이며 우리 모두가 그 안에서 생명을 얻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우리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사울에게 회개의 기회를 허락하셨습니다. 더 나아가 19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아나니아를 통하여 사울을 교회 가운데로, 제자들 가운데로 불러서 함께 교제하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런데에 반해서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포기하죠. 서로가 맞지 않는다고 하여서 포기하고 서로의 잘잘못을 따져가면서 더 이상 관계를 할 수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 어떤 사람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 역시도 누구와 관계하더라도 그 관계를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다가 신앙이 없으신 분들을 보면 아, 내가 저 사람을 전도해야 되겠다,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생각 안 하시는지 한 번만 대답을. 그런 생각 하셔야죠. 그런데 사람들을 보면 전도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 특별히 다른 종교에 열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보면 유독 적대감을 갖고 적대감을 표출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한국 뉴스를 보게 되면요, 종종 절에 가서 난동을 부리는 그리스도인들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찬양을 하고 땅밟기를 한다고, 이곳이 하나님의 땅임을 선포한다고 절에 가서 불상을 돌고서요. 그래서 신고하는 경찰들과 대치하는 이야기. 학교에다가 단군상을 세워놨는데 그 목을 잘라버린 이야기. 많은 기사들을 여러분들이 신문에서 뉴스에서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행동으로 보기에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들입니다. 다른 신들은 모두 헛것이요 우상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 하나님만 존중하고 하나님만 믿는다고 한다면 그에 걸맞게 다른 종교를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그에 걸맞게 우리는 대우를 하고 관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독일의 경건주의 신학자 크리스토프 블룸하르트 목사님께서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적대시하던 이 이방인들을 두고 이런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언젠가 구원을 받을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그들도 언젠가는 모두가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단지 지금은 그들이 거절을 하고 그들이 인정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백성인 줄 아무도 모르고 있는 것 같지만 실은 그들 모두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이 모두가 복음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언제나 현재, 과거, 미래 세 가지 시점을 갖습니다. 구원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시작되었습니다. 구원의 과거 시제입니다. 진정한 구원, 구원의 완성은 언젠가 다가올 미래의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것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구원의 미래 시제입니다. 구원의 현재 시제는 이 땅에서 우리가 날마다 이루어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이루어가야 할 구원이란 회복이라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다투었던 사람들이 화해하는 것이 구원입니다. 오해가 풀어지는 것이 구원입니다. 아픈 사람이 병에서 회복하는 것이 구원입니다. 단절된 교제와 닫힌 마음이 열리는 것이 구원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 일상에서 서로를 구원하는 일입니다. 다툼을 그치고 오해를 풀며 병든 자들을 위로하고 교제를 회복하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에 모두 부활의 복음이 심겨지고 구원의 열매를 맺도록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눈에 비늘이 씌어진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하나는 육신의 눈에 비늘이 씌어진 바울입니다. 사울입니다. 다른 하나는 영적인 눈에 비늘이 씌어진 아나니아입니다. 오늘 본문이 굳이 성경에 사도행전에 기록된 이유가, 그리고 오늘날까지 저와 여러분들에게 전해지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초대교회에 아나니아와 같이 사울에 대하여 오해를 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오늘날에도 서로서로에 대해서 오해를 갖고 서로에게 편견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이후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울은 회심 후에 본격적인 전도자로 살아가게 되는데, 그게 그가 회심을 한 이후에 무려 13년이 지난 이후의 일이었습니다. 그가 바나바를 통해서 본격적으로 사도로 부름받기까지 무려 13년이라는 기간을 그는 고향 다소에서 숨을 죽이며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시간은 분명 사울에게 꼭 필요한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광야에서 40년을 보내야 했었던 모세처럼 유다 광야에서 주변국을 떠돌아다니면서 다듬어졌었던 다윗처럼 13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사울에게 광야 학교가 되어 그를 연단하고 성숙시켰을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사울이 숨죽이면서 보냈던 이 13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사울을 무서운 박해자라고 기억하고 있었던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시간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사울에 대한 오해와 편견은 쉽사리 가시지 않았던 까닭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아나니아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이 신앙이 없어서 그런 편견을 가진 것이겠습니까? 그런 것이 아니었죠. 오히려 바른 신앙에 대한 그들의 자부심이 사울을 형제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사울이 숨죽이며 살았던 13년은 오해와 편견을 가진 사람들을 위해 사울이 이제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기록된 이 사도행전이 기록된 것은 그로부터도 무려 15년이 더 흐른 이후였습니다. 사울의 회심으로부터 거반 30년이 더 지나서 사도행전이 기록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많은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사울의 회심에 대하여 의혹을 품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위해 사도행전 기자 누가는 아나니아를 증인 삼아 오늘 본문을 기록했던 것입니다. 13절, 14절에 기록된 사울에 대한 아나니아의 편견은 아나니아의 편견이 아니라 사울의 악명을 들었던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30년 묵은 편견이었던 것입니다. 스티븐 코비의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이라는 책을 보게 되면 앞에 한 가지 예화가 나오는데요. 한 아이가 아빠하고 기차를 함께 타고 가는데 기차 안에서 소리를 지르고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이었더라면 아빠가 그 아이를 말리고 제재하고 훈계를 해야 될 텐데 아빠는 아이에게 아무런 말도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점점 짜증이 났고 마침내 한 신사가 참다 못해서 아빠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여보시오, 당신 아들인 것 같은데 저렇게 난리를 피고 사람들을 방해하는데 당신이 좀 아이를 말리고 자제하면 안 되겠소? 물어보았습니다. 사실은 마음속으로는 화내고 싶었는데 점잖게 말을 건 것이었습니다. 그 아빠는 갑자기 당황하면서 아이의 모습을 그제야 쳐다본 듯 말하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아내를, 아이의 엄마를, 엄마의 장례식을 마치고 오는 길이었습니다. 제가 미처 아이를 돌볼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난리 피우는 아이를 돌보지도 못할 정도로, 그 아이가 뭘 하고 있는지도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아이 아빠의 마음은 무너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 무책임한 아빠라고 속으로 욕하면서 손가락질했던 사람들은 아빠의 대답에 숙연해졌습니다. 편견이 문제입니다. 우리의 오해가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독교를 가장 잘 설명해 주는 단어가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십자가, 부활, 사랑, 이것들도 다 중요한 단어들이죠. 하지만 정말 그리스도인의 기독교의 정체성을 한 단어로 말하라고 한다면 그것은 은혜라고 하는 것일 것입니다. 지난주 인용했었던 엔도 슈사쿠의 말처럼 색바랜 누더기와 같은 우리 인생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또한 이것이 바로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열매 맺어야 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은혜란 사랑과 상황과 이치를 넘어서는 사랑입니다. 오해와 편견을 극복하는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울의 눈에서 비늘이 벗겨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때 그때 비로소 비늘이 벗겨지는 것입니다. 아나니아의 오해가 그의 편견 역시도 벗겨졌습니다. 생명을 사랑하시는 주님, 은혜의 주님을 다시 한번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교회에 대해서 많은 오해를 하고 비판을 하곤 합니다. 저희 교회에는 그런 분들이 없으실 줄로 압니다만, 교회에 오셔서 이 교회에는 은혜가 없다, 이 교회에는 사랑이 없다, 이 교회에서는 사람들을 왜 이렇게 배려하지 못하냐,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한 가지 오해를 푸셔야만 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천국에 온 것이 아니라 교회에 온 것입니다.
한순간이라도 아, 우리 교회가 너무 좋아서 내가 천국에 온 것은 아닌가 착각드는 그런 때가 있을지라도 사실은 우리는 이곳은 천국이 아니라 교회입니다. 교회란 어떤 곳입니까? 교회는 헬라어 글자 그대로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부름받은 사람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그렇다면 이곳에 부름을 받은 저를 비롯한 우리 모두는 죄인으로서 부름을 받고 이 자리에 온 것입니다. 교회란 부름받은 죄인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그저 죄인들이 모여있기만 한 곳은 아니겠죠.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하여 우리를 간섭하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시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께서 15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우리 주님께서는 사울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그릇이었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그릇이라고 표현할 때는 여기에는 특별한 하나님의 주권을 표현하는 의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성경은 종종 하나님을 토기장이라고 표현을 하죠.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흙으로 빚으십니다. 창세기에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는데 여기에는 많은 신학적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흙은 세상 모든 생명체가 살아가는 생명의 터전입니다. 또한 흙은 세상의 모든 것들을 품어주는, 더러운 것, 잡스러운 것들 다 품어주는 속성이 있습니다. 흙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는 정직한 특성이 있습니다. 또한 흙은 그것이 그릇이 될 때 하나님께서 소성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빚으시는 대로 빚어지는, 하나님 주권자의 뜻대로 빚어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토기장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생명의 그릇으로 만드시고 서로를 품어주는 그릇이 되게 하셨습니다. 정직한 그릇이 되게 하셨고 그 뜻대로 부르심 받은 대로 살아가는, 사용되는 그릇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그 모든 것은 토기장이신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언제나 서로서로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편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의 아나니아도 사울에 대한 편견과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편견 없이 하나님의 뜻과 그 주권 아래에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아나니아도 그랬습니다. 처음에는 사울에 대해서 한없는 편견을 가지고 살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편견을 깨뜨리기 원하셨고 그로 하여금 사울에게 안수하여 세례를 주게 하셨습니다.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실천하였습니다. 비록 그 마음속에 불만이 있었을지도 모르고 요나처럼 툴툴거리면서 하나님의 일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아나니아 역시 하나님의 그릇으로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사울도 이제 장차 하나님의 도구, 하나님의 그릇으로 크게 쓰여질 것입니다. 또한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과 저 역시도 하나님의 도구, 하나님의 그릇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빚어내고 계시며 아름다운 그릇으로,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그릇으로 우리를 빚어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육신의 눈으로는 아직 볼 수 없을지라도 우리의 영혼의 비늘이 벗겨지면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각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를 우리는 비로소 보게 되는 것입니다. 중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정현종님의 모든 순간이 꽃봉오리인 것을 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한번 제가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나는 가끔 후회한다. 그때 그 일이 노다지였을지도 모르는데, 그때 그 사람이, 그때 그 물건이 노다지였을지도 모르는데, 더 열심히 파고들고, 더 열심히 말을 걸고, 더 열심히 귀 기울이고, 더 열심히 사랑할 걸. 밤벙어리처럼 귀머거리처럼 보내지는 않았는가? 우두커니처럼 더 열심히 그 순간을 사랑할 것을, 모든 순간이 다 꽃봉오리인 것을, 내 열심에 따라 피어날 꽃봉오리인 것을, 우리의 관심과 사랑에 따라 모든 것이 아름다워질 수 있다라고 하는 고백의 노래입니다. 시인의 시선으로부터 우리도 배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여러분이 만났던 사람들, 그들 중에 혹시 사도 바울이 될 만한 사울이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편견 없이 사랑할 때에 아름다운 관계가 되었을지 모릅니다. 사울의 눈에 비늘이 덮여 있었습니다. 그 비늘 때문에 주님을 볼 수 없었고 세상을 똑바로 볼 수 없었습니다. 아나니아의 눈에도 비늘이 덮여 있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전해 들은 말로 빚어진 편견의 비늘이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의 눈에는 어떠한 비늘이 덮여져 있습니까? 사울의 눈에 비늘이 벗겨지기 위해서는 먼저 아나니아의 눈에 있었던 비늘 먼저 벗겨져야만 했습니다.
그 눈의 비늘이 벗겨지지 않는 이상 그로 하여금 하나님께서는 일하지 못하시고 사울의 눈에 있던 비늘도 벗겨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혹시 우리 눈의 비늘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멈춘다면, 우리의 선에서 멈춘다면 이보다 더 안타까운 일은 없지 않겠습니까? 편견을 버립시다. 우리 영혼의 눈을 덮고 있는 비늘을 벗어버리십시다. 여러 사람들에게 들은 것들, 짧은 경험으로 만들어 놓은 편견을 버리십시다. 그리고 우리 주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서로 서로를 바라볼 수 있는, 그리고 서로 서로를 품어줄 수 있는 저희 베르나니교회 모든 교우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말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여러 가지 말을 듣고 또한 여러 가지 말을 합니다. 그리고 오고 가는 정보들로 섣불리 사람들에 대한 편견을 갖고 오해를 합니다. 오늘 사울의 눈에 비늘이 벗겨지기 위해 먼저 아나니아의 눈에 있었던 영적 비늘이 벗겨져야만 했습니다. 하나님, 저희 눈에 가득 차 있는 영적 비늘을 벗어버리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각 사람을 바라보시는 생명의 눈으로 서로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만나고 교제하는 모든 사람들이 꽃봉오리임을 알게 하시고 서로가 아름답게 피어나기까지 끝까지 사랑하며 섬기는 저희 교회 모든 교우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